네, 헤라님, 법무부가 김건희 여사 사건을 지휘하고 있는 서울중앙지검장을 전격 교체를 했습니다. 신임 서울중앙지검장에는 윤 대통령이 그 검찰총장 시절에 그 대변인을 하던 이창수 지검장을 임명을 했는데 찐윤 검사로 분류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인사에 대해서 헤라님 어떻게 보시나요?
죽으려고 백 쓴 거지. 윤 대통령 참 딱해.
네.
그 집착으로 자기 뜻대로 하려고 안전할 거라고 생각하면서 에고는 딱 집착할 때 그것 때문에 오히려 폭망한 거야.
네.
이번에 가만히 있었으면 됐고 지난번 총선 때도 그랬잖아. 호주 대사 이종섭을 왜 갑자기 그 타이밍에 임명을 해서 국민적으로 거기에 집중돼서 의혹을 받았잖아.
그 타이밍에. 네. 사실 그때 총선에서 그 승패가 결정난 거나 다름이 없는데.
그럼. 근데 이번에도 이원석 검찰총장이 철저히 수사해라 이 말 한 다음에 이런 인사가 전격적으로 단행이 됐잖아. 다 팔다리 자르는 거지 뭐요.
네. 네.
중앙지검장 교체하고 밑에 차장검사 전부 교체하고 다 이렇게 해버리면 그동안 했던 수사가 어떻게 되겠어. 그리고 시그널로 보지. 윗사람이 이렇게 하는 건 제대로 수사하지 말라고 외압 주는 거와 다를 게 뭐 있어. 이걸 일반 국민도 아는데 자기들 내부에서 모르겠어?
이 얘기가 사실은 검찰 내부에서 <laughs> 이런 해석들이 사실상 이제 정치적인 인사다 이런 얘기가 먼저 흘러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윤 대통령은 있잖아. 너무 단세포야. 참 단순해서 좋겠어. 이게 뭐 자기들끼리만 암암리에 알지 않. 국민이 누가 봐도 이거는 호주 대사도 그렇잖아.
네.
누가 봐도 이건 런종섭이야. 이렇게 보이게끔 너무 단순해. 그냥 자기의 집착과 욕망을 아무 가감 없이 그냥 써버려. 그걸 우리가 수치를 모른다고 하는 거예요. 사람이 자기 욕심이 있어. 자기 편하고 안전하고 돈 갖고 싶고 뭐 이런 게 있어도 좀 부끄럽잖아. 이기심으로 그렇게 하는 게. 그래서 좀 참거든. 근데 윤 대통령 부부는 그게 없어요. 그래서 지금 국민적으로 미움받는 거야. 디올백 누군가 나한테 와서 고가의 선물 주면 되게 사랑받는 것 같고 좋지. 그렇지만 그게 부끄럽잖아. 나 영부인인데. 그거 안 받아야 되거든. 그 사람이 날 어떻게 생각할까? 민망해서 잠이 와? 이렇게 몰래카메라로 이렇게 온 세상에 드러나지 않았어도 생각해봐. 그 사람이 나한테 그 디올백을 줬을 때 내가 받았어. 영부인이. 그러면 그 사람이 날 어떻게 생각할까? 밤에 잠이 오냐고. 영부인이 고가의 명품백을 아무렇지 않게 받고 더군다나 복도에는 다른 뭐 쇼핑백 들고 선물 주려는 사람이 서로서로 그걸 봤어. 영부인이 그걸. 그러면 그게 잠이 와? 부끄러워서? 아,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영부인으로서 정말 자격 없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민망하고 수치가 올라오거든. 수치를 알아야 되는데 그걸 모르고 그냥 받은 거랑 윤 대통령도 내가 이런 인사를 하면 우리 국민들이 아, 자기 부인 감싼다고 국민이 준 권력을 저렇게 막 쓰고 아, 저거 안 되겠네 하면서 이상한 대통령, 존경받지 못할 대통령, 부끄러운 대통령으로 보지 않을까?
음.
하면서 못하거든.
아, 그리고 이번에 분명히 기자회견에서 부인의 부분에 대해서 현명하지 못한 처사에 대해서 사과하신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사과가 진짜 사과가 아닌 거지. 진짜 사과는 잘못했다고 진짜 느끼는 건데 윤 대통령의 사과는 진짜 잘못했다기보다 벌 안 받으려고 엄마 아빠한테 진짜 잘못했다고 잘못했다고 하는 게 아니고 애들 보면 알았어 내가 잘못했어 이렇게.
음. 음. 음.
그러니까 나 혼내지 마, 화내지 마, 미워하지 마 이런 사과죠. 그러니까 본인이 저런 인사를 떡하니 하지. 그러니까 사과했던 것도 다 무용지물이 돼버렸잖아.
음.
진정성이 없어. 사과하는 시점도 있잖아. 진작에 했으면 특검 얘기도 안 나왔어.
음.
진작에 사과 안 하고 미루고 미루고 고집 부리다가 하나마나한 시점에 해놓고 그리고 나서 바로 또 특검 안 받으려고. 내가 보기에는 이원석 검찰총장은 특검보다는 수사가 나니까 이렇게 발표를 하면 국민들이 특검 여론 좀 가라앉겠지.
음. 음.
그렇게 한 거야. 근데 윤 대통령 그게 못마땅한 거야.
음.
자기 부인에 대해서 그렇게 수사.
아.
그러니까 바로 이런 인사를 단행하고. 이러니까 뭔가 너무 마음을 몰라서 너무 수치를 몰라서 악수를 두는 줄도 모르지.
정말 악수 중에 악수를 두는 그런 느낌입니다, 진짜.
너무 수치를 모르고 마음을 몰라서 이번 정권은 진짜 문제 있어. 자기 욕망대로 국민이 나한테 권력 줬지? 이거 난 대통령이지? 내 뜻대로 다 하면 돼.
음.
내 뜻대로 하다가 국민한테 심판받아서 총선에 이렇게 졌는데도 계속 내 뜻대로 하면 되지? 이건 내 권력이지? 하면서 너무나 자기 속내가 다 보이게 부끄러움도 모르면서 막 하고 있어요.
음.
이게 제일 무서운 거야.
음. 아주 그냥 김건희 여사에 관련해서는 털끝 하나 못 건드리게 하겠다. 그런 뜻인가? 저는 이런 인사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지. 털끝 하나 못 건드리게 하는데 그게 어떤 마음이냐면 그 남성성.
음. 음.
자기의 사랑받고 싶은 남자 마음이 되게 센 사람들은 부인한테 꼼짝 못해. 내가 알던 옛날에 선배 언니 하나도 시집을 갔는데 그 당시에 굉장히 유명한 변호사였는데 국회의원이고 소리도 크고 막 되게 되게 막 정말 성질 더럽다고 소문난 국회의원이어서 우리는 야 형부 되게 무섭겠다 그러고 대학 때인데 갔어.
음.
그랬더니 <laughs> 진짜 깜짝 놀랐어.
음.
신문지상에는 막 그 막 이상한 쌍욕이며 막 엄청난 거친 성질로 주목받던 사람이 부인 앞에서 사탕 사오세요! 그렇게 하니까 네! 이러고 다 사오고. 내가 그때 알았어. 뭔가 남자가 밖에서와 안에서 다르고 남자한테 하는 거와 여자한테 하는 게 다르다.
음. 음.
남자들한테 강성인 사람은 여자한테 약하기가 쉽고 여자한테 강한 사람은 남자한테 약하기가 쉽지.
음.
그래서 성관념이라고 하는 거야.
음.
여자한테 유독 약한 관념을 가졌어. 특히 부인한테.
음.
부인을 엄마로 투사되니까 김건희 여사한테 버림받고 미움받는 건 너무 두려운 거지.
아니 근데 아무리 사랑한다고 해도 이성에 있으면 해야 될 행동, 안 해야 될 행동, 전 충분히 그 정도 지성은 갖추신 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지성을 못 갖춰서 지금 여기까지 온 거야. 적당했으면 부인 사랑이 적당하고 본인이 남편이기도 하지만 자기 역할이 대통령이잖아.
네.
남편 이전에.
네.
대통령이 먼저야, 남편이 먼저야. 남편을 먼저 하려면 소시민으로 살았어야지 대통령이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음.
공무가 우선인데 그 마음을 못 배워서 그냥 마음을 어떻게 쓸지 모르는 거야.
음.
이 정말 자기 역할을 잘하려면 마음을 잘 알아야 돼. 큰 마음이 먼저야. 대의가 먼저라고.
음.
남편은 작은 마음이야. 소의. 그래서 여자들도 그런 영부인쯤 되려는 여자들은 대의인 남편을 이해해주고 여자로 사랑받고 싶은 마음을 좀 꺾어야 돼.
네.
그렇지 않은 여자가 그 높은 자리에 있으면 화를 당해. 그냥 김건희 여사가 나 사랑받고 싶고 남편이 다 내 뜻대로 해주기를 바라는 여자 마음을 붙잡고 그걸 해달래.
음.
그러니까 영부인으로서는 적합하지 않지. 자기도 아픈 국민 돌보고 대통령도 국민만 보게 하고 혼내주고 서로 그래야 되는데 둘이 서로 너무 사랑해.
음.
국민을 안 보고 국민 뜻에 안 맞다는데 둘이 서로 너무 사랑하고. 그러니까 <laughs> 너무 그 대의의 마음을 쓰지 못해.
네.
대통령과 영부인 마음을. 그 자리가 부적절하단 말이야. 마음그릇이 그 크기가 안 돼. 크기가 안 되는 사람들이 그 자리에 앉아 있으니까 국민이 불편해서 혼내주는데 자기들은 모르는 거야.
음. 저희는 러브스토리를 보려고 윤 대통령을 뽑은 게 아닌데.
근데 본인들이 러브스토리 찍는지도 몰라. 마음 공부를 하지 않으면 내가 부적절한 마음을 쓰고 있다는 걸 몰라요. 그래서 자기 마음이 일개 여자, 남자, 그냥 사랑만 받고 싶은 그런 마음에 집착해서 부적절하게 수치스럽게 마음을 쓰고 있다는 걸 몰라. 그 증거가 지금 엄청 수치당하잖아, 국민한테. 사람은 대통령 내뿐이 아니라 자기가 해야 할 마음의 역할을 제대로 모르고 부적절한 마음을 쓰고 있을 때 수치당해요. 역할과 맞지 않는 마음이니까. 지금 그런 거야. 남녀의 그냥 사랑. 서로 지켜주고. 윤 대통령은 무조건 내 아내를 지켜야 돼. 이게 남자야. 본인은 남자 이전에 대통령이고 국민의 아버지 같은 존재인 걸 인정해야 아버지 대접을 받는데 그냥 무조건 남자 마음으로 여자한테 사랑받고 싶고 부인 지키러 나온 사람 같고 부인은 그냥 영부인으로 그냥 인정받고 사랑받고 호강하고 내 남편은 대통령이고 나는 영부인이니까 뭐도 해도 된다는 이런 마음으로 국민 앞에서 부적절하게 디올백 받아놓고도 사과를 안 하네. 그런 부인을 또 지키려는 남자 마음.
사랑만 받으려는 여자 마음으로 영부인하고 부적절한 마음을 쓰기 때문에 지금 법을 떠나서 권력을 떠나서 지탄받고 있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돼. 앞으로도 대통령 내외분 그리고 정치 지도자는 마음그릇이 그 자리에 맞는 마음그릇을 못 쓰면 앞으로 우리 국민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민도가 많이 올라갔어. 옛날처럼 그 마음을 부적절하게 쓰고 뭐 전두환 같은 분도 대통령 했잖아, 그치? 국민을 그렇게 막 무참하게 죽이고 독재 쓰고 하는데도 대통령을 무사히 했잖아. 앞으로는 그렇게 될 수가 없어. 국민이 눈높이가 있어. 국민 마음 이해해주고 그러면서 법과 도덕도 잘 지키면서 마음을 잘 쓰는 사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야당 대표나 야당의 의원들, 범죄 혐의가 있는 의원들도 부적절하지. 근데 너무나 여당에서 이번 정권에서 국민 마음을 너무나 이해 안 해주고 너무나 애기 마음을 쓰니까 두 분 다. 그러니까 그 애기를 보고 있으면 너무 수치가 올라오고 국민이 화가 나는 거야. 대통령 내외가 애기짓을 하잖아. 자기들만 사랑받겠다. 그리고 내로남불. 남들 잘못은 막 그렇게 뒤지고 조사를 끝까지 해서 압수수색 그렇게 해놓고 본인들은 하나도 안 받겠대. 수사도 안 받겠다고 다 이렇게 하니까 국민들은 이번에 엄청 역풍 불 거예요.
네.
런종섭 시즌2야. 그때 역풍 불어서 참패한 것처럼 큰일 나. 잘못하면 탄핵까지 가요. 계속 이렇게 되면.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나와서 뼈 때리는 소리 해주고 국힘이 각을 세우지 않으면 국힘도 같이 망해.
네.
그리고 윤 대통령이 적수가 없잖아.
네, 지금 없죠.
여당에서. 여당에서 막 소리 내주고 적수가 없어. 그래서 더 미움받는 거야. 여당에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나와서 각을 세워주고 그럴 때 국힘도 결을 달리하게 되고 국민들이 국힘을 버리지 않게 돼요. 총선에서 버린 건 윤 대통령 편을 들었기 때문이야. 버리지 않게 되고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인정해서 다음 대선에 어떤 가능성이 있어. 근데 이번에 안 나오고 윤 대통령과 각을 안 세우고 보수 괴멸되고 그 다음에 나와 대선에. 아무 소용없어 그때는. 아무 소용없어. 그때 보수 꼴 보기 싫어져서 분명히 싹 다 버리고 한동훈 아니라 한동훈 할아버지 나와도 안 볼 거야. 이번이 기회예요. 사람은 자기 때를 알아야 돼. 타임리하게 행동하고 즉각적으로 실천하는 게 중요하거든. 다른 거 다 떠나서 지금의 시기가 나와야 될 시기고 더 국힘에서는 그런 사람이 필요해. 구심점이. 그렇지 않으면 버림받는다는 거 알아야 돼. 여전히 친윤 일색으로 당권을 잡고 윤 대통령의 각을 못 세워주면 같이 버림받아서 다 망하게 될 겁니다.